자, 그리고 김용빈 씨가 지목한 상대는 마스터 오디션 선 박지후.
와, 어머나 세상에. 와.
박지후 씨는 어려운 과거를 이겨낸 의지의 에어컨 설치 기사인데요.
대박이야.
드립니다.
노래 잘하는 애들이야.
와, 빅매치다, 빅매치.
현역부 최고참 김용빈과 마스터 오디션 선 박지후. 네, 여기도 대단한 빅매치입니다. 박지후 씨의 무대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무대 중앙으로 와주시고요.
여기도 좀 빈틈이 없는 스타일이에요.
실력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맞아요.
아, 노래를 너무 잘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마스터 오디션 선에 빛나는 박지후 씨가 준비한 노래 김용임의 훨훨훨입니다.
이야, 이거 어려운 노래인데.
사랑도 미움도 저 천사는 다시 탐욕도 사사 미움 미움도 붙일 안 맞아. 아, 어떡하지? 진짜 노래하기 너무 힘들어요. 입에 아직 안 붙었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직 안 돼 있어서 좀 불안하다. 네.
올라오세요.
마이크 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십자에 서세요.
아, 네.
네, 인이어 잘 들어오시죠? 네.
4, 4, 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지우 씨 괜찮아요?
제가 인이어에 적응이 안 돼 있어서 이거 테스트를 좀.
그럼 인이어 끼고 하실 거예요?
네.
아, 양쪽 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후공자 박지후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
미스터.
노래를 잘할 것 같아요.
이야, 이거 어려운 노래인데.
어떻게 부르실지 상상이 안 간다. 야, 기대된다 이거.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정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어떡해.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이게 인이어가 익숙하지 않은 거야.
아니 그래도 그걸 중간에 아를 하면 어떡해. 아유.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박지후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아쉽다. 아쉽다.
그래도 금방 빨리 중심 잡고 또 바로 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정말 아깝다. 진짜 잘했는데.
너무 아쉽겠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오디션이라서 다시가 없어요.
김용빈 씨가
이거 뭐야?
아, 모르겠어.
이별이 1번, 훨훨훨이 3번.
익숙하지 않은 것
근데 마이크 대고 이거는 너무 큰 실수한 거야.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양쪽을 다 끼고 있더라고.
누르세요.
자, 투표를 마감합니다.
한쪽만 빼도 괜찮아.
그렇지. 해도 되지.
마음이 무겁지, 용빈.
저희가 모든 도전자들에게 똑같이 기회를 드립니다. 노래가 시작이 되면 중간에 중단할 수 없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적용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도와드릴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생겼는데 너무 경황이 없다 보니까 마음속에 혹여라도 내가 이 테스팅을 하다 보면 한 번 더 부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오디션은 공정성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참 아쉽고.
네.
그렇지.
그냥 이 순간 잊어버리기를 선배로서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아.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것 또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실력이 한편으로 봐야 되지 않나.
와.
왜냐하면 서로의 어떤 결과가 페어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나 그냥 보컬만 제가 판단을 한다면 다시 한번 꼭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은 그런 보컬리스트이고 굉장히 새로운 보컬이었던 것 같아서 이제 너무 안타깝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제가 실수한 부분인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아를 했다라는 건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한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듭니다.
아쉽다.
저는 김용빈 씨 조금 많이 칭찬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 이별이란 곡이 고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음폭이 넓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뭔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가사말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 뭐랄까 진심을 다해서 예, 원곡의 어떤 느낌을 최대한 끌어내서 굉장히 김용빈스럽게 굉장히 잘 불러내셔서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
특히나 되게 많은 테크닉도 할 수 있고 굉장히 많은 걸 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내려놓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 분에 칭찬드리고 싶고, 저는 조금 오랜만에 음악을 감상할 수 있었다? 뭐 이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우리 용빈 씨는 노래보다도 제가 만나면 이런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었어요. 그 트롯 신동 아이 때 너무 큰 재능을 받아버리면 본인의 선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걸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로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네.
누구한테 도움을 구할 데도 없고 혼자 공부하고 혼자 연습하고 또래와 비슷하지 않은 독특함이 굉장히 외로웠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잘 극복하고 노래 실력도 너무 일취월장하고 멋진 남자 가수가 되어준 것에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네.
네.
아유.
네, 고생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어우, 김용빈 씨가 예, 눈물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음고생이 그만큼 이제 심했다는 얘기고, 예, 그 마음을 알아주는 선배님이 계시다는 거에 예, 본인이 또 너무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예. 자, 오디션이 그렇습니다.
어릴 때는 저가 없었던 것 같아요. 김용빈이라는 사람이. 학교 생활도 저는 못했었고 수학여행 가는 거 그런 걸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서 무대는 그냥 혼자 서 있는 거잖아요. 실수를 하면 안 되고 어릴 때의 그 부담감이 너무 저에겐 컸던 것 같아요.
예. 네. 남모를. 자, 오디션이 그렇습니다. 김용빈 씨도 남모를 사연이 있고 박지후 씨도 남모를 사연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모든 것이 경연의 일부분입니다. 예.
오디션이야.
경연의
그래,
라이브고.
일부분입니다.
라이브잖아.
예. 좋습니다. 누가 승자가 됐을지 두 사람의 투표 결과를 확인합니다. 누가 승자가 됐을까요? 현역 최고참 김용빈, 마스터 오디션 선 박지후, 두 사람의 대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김용빈, 박지후 승자. 김용빈 씨가 승자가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김용빈 씨가 다음 라운드에 직행합니다.
와, 올라갑니다.
박지후 씨는 탈락 후보입니다.
어떡해. 어떡해. 말도 안 돼.
자, 마스터들의 선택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14대 1입니다.
이걸 어떡해.
김용빈 씨가 승자가 되면서 다음 라운드로 바로 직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유정 마스터님 어릴 때부터 뵀었는데 제가 그런 마음들을 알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어요.
아이고.
네.
두 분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잘했어요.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실수 빼고도.
네.
빼고도 이길 수 있었어.
이 대결을 이름을 올리겠습니다.
안타깝다, 근데. 진짜 아쉽겠다. 너무 잘했는데.
네.
너무 아쉽지.